살아야 할 분도 누구야? 내 가족이야?
아멘.
아니야. 그분하고 사는 거야.
예수.
회복해 주신 그분하고 사는 거야. 예수님하고 사는 거야.
아멘.
그것이 퍼스트야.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거기에 푹 빠져서 산다? 그게 아니란 그 말이에요. 그거는 잠시 잠깐. 네가 기도했기 때문에 들어준 것에 불과해. 그러나 그 기도를 들어주신 그 하나님께 어떻게 해? 우리는 죽을 때까지 영원히 뭐해?
영 감사.
감사와 경배를 드리는 사람으로 우리를 뽑으신 거야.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감사와 경배와 예배가 없으면은 그 사람이 어때요? 구원받았다고 할 수 있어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는 구원받은 자의 worship이야. 워라는 말은 가치라는 뜻이고 ship이라는 뜻은 가치 있는 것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말해요. 태도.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 주신 성령님께 대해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경배를 드리는 거예요. 경배, worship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요, 쉽게 머리 굽혀요? 안 그래요. 쉽게 무릎 꿇어요? 안 그래요. 여러분, 주님이 나를 따라오려거든, 아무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인간의 일을 어떻게 하라고? 버리라는 거야. 인간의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그거는 잠시 잠깐이야. 내가 너한테 준 건 맞아. 근데 거기에 붙잡혀가지고 거기에 그것을 목적으로 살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아니, 그러면 어떻게 살으라고. <laughs> 누리기는 누려요, 우리가. 주님이 주신 걸 누려요. 그러나 그것이 목적은 아니야. 내 가족들, 내 관계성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하라고? 예수님의 능력을 어떻게 하라고? 그들의 영혼도 회복시키는 거야.
아멘.
그거 하라고 해준 거야. 그거 하라고. 할렐루야.
아멘.
왜 성령님이 나한테, 나 같은 더러운 자에게 그 거룩하신 분이 왜 들어왔겠어? 그분이 왜 나한테, 나한테, 나는 성령님이 있는지도 몰랐어. 신학교를 다녔어도, 신학의 성경론을 배웠어도 성령님이 뭔지도 몰랐어. 저를 보면 그래요. 성령님이 이천칠 년도, 이천십오 년도에 강력하게 들어오기 전까지 나는 몰랐어요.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은 알겠어. 내 죄가 너무 많으니까 내 죄를 씻을 때가 예수님 피밖에 없어요. 그거는 받아들였어. 하나님은 사랑이시오. 아버지는 사랑이시오. 그래, 아버지 하나님은 신은, 진짜 신은 사랑의 하나님이어야 돼. 그죠? 진짜 신은 사랑의 하나님이어야지 정죄의 하나님이 되면 우리 다 죽어버려. 진짜 신은 장신이 넘치고 무한대이시기 때문에 어때요? 유한한 인간한테 어떻게 해요? 사랑을 마음껏 부어줄 수 있는 분이야. 정죄의 하나님이기 전에 뭐예요? 사랑의 하나님이요.
아멘.
사랑의 하나님이야. 공의의 하나님보다는 사랑의 하나님. 그래서 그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껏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까지는 알겠어. 아버지도 사랑의 아버지인 줄 알겠고 예수님이 내 죄를 씻은 것도 내가 알겠어. 근데 성령님에 대해서는 아무리 성경을 읽고 책을 읽고 귀로 들어도 모르겠더라 그 말이요. 나는 그래서 나, 내, 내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오늘날 새벽 기도 때 확 들어와 버렸어. 영이 들어와 버렸어. 완전 나는 깨구락지가 돼버렸어. 한 시간 동안 그것도 내 몸 안에서 위아래로 확 계속 훑어버려 이렇게. 처음 경험이에요. 처음. 목회해가지고 이천사 년도 목회해가지고 이천칠 년도에 제가 첫 성령을 받았어요. 은혜는 많이 받았지. 직장도 받았고 아내도 받았고 자식도 받았고 목회도 할 수 있었고 은혜는 많이 받았어. 이게 은혜 때문에 들어온 거예요, 제가 이 길을. 근데 성령님에 대해서 모르는 거야. 아무리 책을 봐도 모르는 거야. 성령님은요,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몰라. 성령님은 직접 내 몸 안으로 들어와야 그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때요? 자꾸 자기를 부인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쫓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누구하고 함께? 성령님과 함께. 그래서 성령이 없이는 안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꿀 수 있겠느냐? 온 우주를 다 준다고 해도 내 목숨하고 어때요? 바꿔요, 못 바꿔요? 못 바꾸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온 우주보다 어쩐다고? 세상의 권력과 부귀 영광보다 어떻다고? 더 귀한 존재예요. 너희 목숨이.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 목숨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야지만이 네 목숨을 구원할 수 있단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베드로 한 사람이 예수님에게 가십을 걸어가지고 예수님이 이 영생의 비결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거예요. 이 본문이 영생의 비결이야. 영생의 비결. 축복의 비결이야. 구원의 비결이야. 평강의 비결이야. 어떤 시련과 폭풍과 환난 속에서도 평강을 지킬 수 있는, 하늘의 평강을 지켜내는 비결이야, 이게.
이 본문이. 그래서 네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신 거야, 이게. 누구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어요? 베드로 때문에. 베드로 때문에. 베드로가 인간의 일을 이야기하다가 인간의 일을 꿈꾸다가 어때요? 주님하고 어떻게? 맞닥뜨려졌어. 그러니까 주님이 진짜 생명이 뭔 줄 아냐? 그걸 쭉 가르쳐 주신 대목이야, 이게. 영생으로 가는 길이야. 하늘의 평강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할렐루야.
아멘.
각 사람이 행한 것이 제일 주님이 귀하게 보는 게 뭐요? 자기를 첫째 부인하는 것. 두 번째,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것.
아멘.
이 세 가지 한 것을 갚아주신다는 거요. 나머지 것을 갚아줘요, 안 갚아줘요? 안 갚아줘요. 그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주님한테는. 안 갚아줘요. 주님이 갚아주신다. 이 세 가지는 갚아준다. 주님이.
아멘.
얼마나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시간, 그죠? 주님은 영생으로, 영생의 시간으로 갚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원한 시간으로 갚아주신. 얼마나 좋아요. 베드로한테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한테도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한테 하신 말씀. 나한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체험하고 하나님 깊이 들어가려면 첫째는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두 번째 자기 십자가를 져야 돼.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 돼야 돼. 할렐루야.
아멘.
성령님이 감동 주실 때 그때가 제일 행복할 때요. 탈무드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돈을 잃은 것은 조금 잃은 것이요, 명예를 잃은 것은 많이 잃은 것이요, 건강을 잃은 것은 다 잃은 것이라. 회복의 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회복의 날 주셔.
언제 주세요?
<laughs> 시간 지나면, 시간 지나면 회복의 날을 줘요. 아, 주님은 살아계셔. 분명코 살아계셔. 회복의 날을 주셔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계획대로 회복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 이 말씀대로 회복하셔요. 내가 너 이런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 어떤 사람? 인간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
인간.
그럼 그 구체적인 전술이 뭐냐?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쫓는 사람.
이런 사람으로 만들길 원하세요. 그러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아, 이게 성령님이 그러려고 우리하고 함께 하시는구나. 아, 그래서 하나님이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믿음을 우리한테 선물로 줬구나. 이거 만드시려고, 우리가 이런 위대한 카이노스로 만드시려고, 새로운 피조물로 이렇게 만드시려고 우리한테 당신이 십자가에 피를 흘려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피, 피의 능력이 그거예요. 피의 능력이. 그 십자가의 능력이. 그 능력으로 저희가, 우리가 살아났고 우리가 내 영혼이 은총 입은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의 불씨가 저와 여러분 속에서 불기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험한 십자가에 이런 능력이 있어요. 네. 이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축복, 회복의 축복, 회복의 노래를 부릅니다. 십자가의 노래를 부릅니다. 할렐루야. 목적도 없이 나는 방황했네. 소망도 없이 살았네. 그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나에게 새 생명 주셨네. 험한 십자가에 능력 있네. 거기서 나의 삶이 변했네. 찬양하래 주 이름 영원히. 주의 십자가 능력 있네. 나는 믿네 갈보리 언덕 십자가. 나는 믿네 그 누가 뭐라 해도 이 세상 다 지나고 끝날이 와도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나는 믿네 십자가에서 못 박힌 주 오늘도 새 삶을 주시니.
날 새롭게 하셨네. 나는 새 피조물 십자가 잡고 살아가네. 나는 믿네 갈보리 언덕 십자가. 나는 믿네 그 누가 뭐라 해도 이 세상 다 지나고 그날이 와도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크게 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인간의 일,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못 박히시고 물과 피를 쏟으시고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사옵나이다. 주여, 주님이 주신 그 생명의 보혈의 그 생명싸개 아버지 속죄의 피, 주여 우리 인간에게 영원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당신이 흘리셔야만 했던 그 십자가의 길이, 그 험한 십자가가 우리에게 소망이 됐고 우리에게 힘이 됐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셨고 우리의 귀를 열어줬고 우리의 찬양의 입술을 열어주셨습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 손대접하는 아버지 손길이 되었고 복음을 전하는 주여 발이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이 나를 써주셨어요. 하나님이 써주신 것만이 주여 주님께서 갚아주신다고 하셨어요. 주님께 우리는 영광받고 능력받고 사랑받고 구속받아서 구원받아서 주여 한 일이지만 주님은 또 그 일을 축복하신다고 하셨어요. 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험한 십자가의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 라스칼라마 마리스카라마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리카라마라바라바 서라라라 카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야라라라라바 서라라라 카라라라 서라라바 카라라바 샤라라 이바바바 야샤라바 키라라바 샤라라 카라바라바라바 야샤바라바라바라바라바 카라바라바라바라바 이샤라바라바라바라바 카라라라 야샤라바라바라바. 왼쪽 허리 아프신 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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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name come in Jesus.
Jesus, cover the blood of Jesus. 예수님 피로, 예수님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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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로. 허리에 잡고 있는 더러운 악한 영들 떠나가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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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ave it now, leave it now, leave it now. Jesus name, Jesus name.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Cover the blood of Jesus. 생명싸개로, 아브라함의 생명싸개, 주여 모세에게 주신 생명싸개, 다윗에게 주셨던 그 생명싸개로 덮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덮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사라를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Jesus name, Jesus name. Breakthrough, breakthrough, deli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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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ver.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Be healed, be healed, be healed, be healed, be healed, be healed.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우리 몸 안에 있는 모든 악한 영들, 더러운 영들, 추악한 영들 다 떠나갈지어다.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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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두통도 떠나갈지어다. 가슴 아픈 것도 떠나갈지어다. 치유될지어다. 상처도 다 치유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Jesus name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의 얼굴로 축복합니다. 아버지의 얼굴로 축복합니다. 아버지의 만지심으로, 터치하심으로 축복합니다. Jesus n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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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ghty name of Jesus Christ. 주여, 주여, 내가 가진 것보다, 내가 잃은 것보다 하나님이 더 크십니다. 주여, 하나님은 더 무한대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주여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것처럼 회복의 축복입니다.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갑절의 하나님이십니다. 회복의 하나님이셔. 갑절의 하나님이시다. 내 아버지는 갑절의 하나님이셔. 아버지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기름을 부으십니다. 주의 Holy Ghost fire, Holy Ghost anointing, Holy Spirit anoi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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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artation, impartation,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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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fire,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Jesus name, breakthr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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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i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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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healed, be healed, be healed, be healed. 모든 무거운 마음들 주여 다 떠나갈지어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이 내 힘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기쁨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능력이십니다. 나의 소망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풀어 다니게 하십니다. 주님이 다 풀어주십니다. 주님이 나의 회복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라스카라마마마라카라마마 리카라마라마라마라마라마라마 샤라바라바라바 홀레시올라라 카라바라바라바라바 샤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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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파파파파파파파 Jesus name 돌파 돌파 재정의 돌파. 마귀에게 빼앗긴 것들도 다 다시 회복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복될지어다. 영혼들도 회복될지어다. 관계성들도 다 회복될지어다. 전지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Jesus name, Jesus name, Jesus nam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mighty name of Jesus Christ. 예수님의 피로 덮습니다. 주님의 피로 회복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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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십자가의 권능으로, 십자가의 권능으로, 십자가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피로 돌파될지어다, 돌파될지어다, 자유할지어다, 자유할지어다, 행복할지어다, 영원한 이 행복을 껴안을지어다. 할렐루야. 십자가에 주신, 십자가에서 주신 영원한 행복, 영원한 행복, 나의 행복입니다. 그것이 나의 행복입니다. 나의 미래입니다. 할렐루야. 나의 미래입니다. 당신은 나의 미래입니다. 당신은 나의 전부 되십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함께 예배드리고 예물 드린 모든 영혼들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충만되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님만 first로 섬기고 주여 나의 주인 되시며 나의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시며 나의 소망 중에 소망 되시고 나의 미래 중에 미래 되시는 주님만 사랑하는 우리 모든 식솔들 될 수 있도록, 주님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영적 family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자녀들 위에 주여 아버지 가문 위에 주여 주님의 이 십자가의 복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복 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으로 충만케 하셔서 회복의 나팔을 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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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